안녕하세요, 열쓰입니다. 브이로그다 유튜브다 하면서 요런 고프로나 액션캠 찾으시는 분들 많으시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고민되실 겁니다. 아, 지금 소니 액션캠 사도 되나? 아니 아니야, 그래도 신형이 깡패지. 시기상으로만 놓고 보면 고프로 히어로 세븐 블랙이 답인데, 손떨림 방지나 마이크, 범용성을 생각하면은 소니 액션캠 X3000 여전히 구미가 당기시는 분들도 많으시죠? 해서 오늘은 이 두 기기 비교 테스트 진행해 볼게요. 우선 외관부터 살펴보죠. 고프로 히어로 세븐 블랙의 가장 큰 특징은 본체 디스플레이가 있다는 점이죠. 내가 다른 피사체를 찍을 때는 편리하지만 익숙치 않은 분들은 셀피 촬영 시 핸드폰 페어링이 필수일 겁니다. 충전 단자는 유에스비 C 타입이고요. 삼 점 오 밀리미터 오디오 단자가 없기 때문에 얘는 어디까지나 내장 마이크에 의존할 수밖에 없습니다. 여담이지만 전작 써보신 분들은 아실 거예요. 고프로 히어로 식스 내장 마이크가 가이스, 이번 세븐에서는 얼마나 개선됐을지 그 점도 눈여겨보시고요. 소니 액션캠 X3000은 고프로와 달리 본체에서 나를 보고 찍을 수 있는 엘시디 창이 없습니다. 하지만 휴대폰 페어링이나 혹은 이렇게 전용 리모트 컨트롤러 이용할 수가 있죠. 얘 쓰게 되면 확실히 핸드폰보다는 편하더라고요. 하지만 배터리 관리 부담이 두 배로 늘기는 하죠. 충전은 마이크로 오 핀 유에스비 단자 통해서 이루어지고요. 고프로에는 없는 삼 점 오 밀리미터 오디오 단자가 있기 때문에 이 사운드에 조금 더 욕심을 낼 수는 있어요. 삼각대 공용홀까지 지원하고 있어서 이 전용 액세서리의 의존도가 높은 고프로와는 달리 범용성이 조금 더 좋은 편이에요. 뭐 여기까지 간략히 외관을 살펴봤다면 이제 본격적으로 영상, 마이크, 손떨림 방지 등 그 성능 한번 비교해 보도록 할게요. 가시죠. 두 기기 모두 자동 기본값에 동일한 설정, 해상도를 맞춰 진행됐습니다. 화각도 마찬가지고요. 지금 보시는 화면들은 모두 천팔십 피 삼십 프레임으로 촬영이 됐고요. 여러분들은 화질뿐 아니라 손떨림 방지와 사운드 품질까지도 비교해 보세요. 지금 이렇게 들어가는 잡음소리, 바람소리도 잘 체크해 보시고요.
오금공원에 이런 곳이 있네요. 여기 뭐 앉아도 되겠지?
이제 여기에 뭐 나중에 비나 뭐 이런 게 오면은 아, 물이 요렇게
좋네 좋네. 역시 공원이 있어야 돼. 뭐 숲풀떼기 좀 나무 이런 게 좀 있어야지 살만하지.
곳에 또 힘들어가지고 또 헥헥대고 있습니다, 여러분. 아, 지금 고프로 히어로 세븐이랑 소니 액션캠
해상도는 풀 에이치디 삼십 프레임으로 설정을 해놨어요. 여러분 어떻게 잘 보이시나요? 광량 좋은
요 화면뿐만 아니라 지금 사운드가 어떻게 들어가고 있는지도 잘 체크해 보시기 바랍니다.
얘네들은 휴대용을 좀 강조하기 위해서 쓰는 제품들인데 외부 마이크까지 쓰게 되면은 사실 이
극강의 휴대성이 죽어버리기 때문에 내장 마이크가 얼마나 또 이 수음이 잘 되는지도 중요하잖아요.
아이고 희주야, 은수야, 이게 뭐니 이게, 어?
깨시민 됩시다. 저런 거 보면은 안타까워, 안타까워. 어? 차라리 뭐 중국
지금부터는 주간 포케이 해상도 영상입니다. 옵션을 포케이로 바꾸시면 좀 더 디테일한 차이 느끼실 수 있을 거예요.
아이고 힘들어. 야, 여기 뭔
내려가겠는데? 어?
여러분들께 조금이나마 이 제대로 된 저조도 환경 보여드리고자 이렇게 나왔는데 많이 춥네요. 콧물도 좀 나오는 것 같고.
그나저나 여기 빛이 조금 있기 때문에 정말 말 그대로 극한의 저조도 환경은 아니거든요. 그래서 요 옆에 요렇게 보시면
공원으로 올라가는 입구가 있습니다. 저기 올라가서
여기 가로등이 켜져 있다고 해도 무섭네.
산이다 보니까 뭐가 막 떨어지고 이러는데
산책로 중간에 있는 벤치에 잠시 <laughs> 앉아서 쉬고 있는데
다행히 가, 가로등이 하나가 떡하니 켜져 있네요. 와, 저거라도 없었으면
여기 되게 무서웠을 것 같아. 근데 아까 방금 그, 그 초입구, 네, 오금역 입구보다는 훨씬 더 빛이 적은 공간이고요.
참고로 지금 두 기기 모두 다 포케이에 삼십 프레임으로 촬영이 되고 있어요.
포케이 삼십 프레임에서 지금 천팔십 피 삼십 프레임으로 바꿔줬어요.
나머지 기본값들이나 이 화각도 모두 설정은 동일한 상태예요. 오로지 해상도만 바뀌었을 뿐이에요.
현재 제가 좀 정적인 환경에서 저조도 촬영을 하고 있는데
바로 또 뛰어보죠. 날도 추운데. 가시죠. 예.
이런 저조도 환경에서 텍스트는 어떻게 보이는지 이런 것도 중요하지. 예.
죽을 것 같아. 어, 추워.
대충 감 잡으셨으리라 생각됩니다. 일단 들어갈게요.
제가 테스트를 하면서 느꼈던 소니 액션캠 X 삼천은 사실감이라든지 이 선명도가 좀 강조됐던 것에 반해서 고프로 히어로 세븐 블랙은 이 인물 촬영 시 피부 표현이라든지 컬러감이 좀 더 나아 보이긴 했어요. 그리고 역광에서 촬영을 할 때도 이 노출감이라든지 이 렌즈 플레어 같은 현상들도 좀 더 적어 보였습니다. 그에 반해서 노출값이나 컬러감, 그리고 이 선명도나 노이즈 같은 것들 소니 액션캠 X 삼천이 훨씬 더 나아 보였어요. 또 하나, 고프로 히어로 세븐 블랙 같은 경우에는 이 야간 촬영 시 계속 이 푸른색이 끼는 듯한 모습을 보였습니다. 마이크 성능 이야기 안 할 수가 없죠. 고프로 히어로 세븐 블랙 조금 개선됐다고는 하나 여전히 이 먹는 듯한 사운드, 네, 먹먹한 감은 남아 있었고요. 그에 반해서 소니 액션캠 X 삼천은 좀 더 선명하게 소리 전달이 잘 됐습니다. 대충 고민 해결되셨나요? 네, 앞선 내용들 확인하시고 구매에 작게나마 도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지금까지 더로그 열쓰였습니다. 바이!
여러분은 지금 포케이 삼십 프레임 해상도로